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7월 12일 KBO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LG와 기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민호는 2연승 이후 상대한 삼성 상대로 난타당했습니다. 팀 타선의 폭발적인 홈런포 지원 속에 패배는 면했지만 슬라이더 제구가 불안했습니다. 그래도 외인 선발 듀오를 제외하면 LG 선발진에서 가장 많은 선발승을 따낸 투수이고 잠실에서는 원정보다 방어율이 확실하게 낮습니다. 양현종 역시 지난 경기에서 난타당하며 방어율이 시즌 처음으로 3점대로 올랐습니다. 최근 3경기에서는 두 차례의 4실점 이상 투구를 비롯해 2패를 당했고요. 시즌 페이스가 떨어진 건 아니지만 30대 중반에 들어선 노장으로서 날이 더워지며 체력적 부담을 느끼는 상황입니다. 부진하던 기아가 한화를 만나 스윕하긴 했지만 상대가 한화였음을 잊어선 안 되겠습니다. 또 양현종이 최근 패스트볼이 난타당하며 고전 중이기에 LG의 막강 타선 상대로 또 무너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LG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쓱과 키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경은은 지난 등판에서 시즌 최다인 13안타를 허용하며 패했습니다. 이번 시즌 처음으로 홈런을 허용했는데 부상 회복 이후 아직 정상적인 컨디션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40을 바라보는 나이에도 꾸준하게 몸을 만들며 경쟁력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문승원이 돌아왔기에 곧 불펜의 롱 릴리프로 내려갈 수도 있겠습니다. 요키시는 최근 5경기에서 1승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간 한 경기를 제외하고 모두 QS를 기록하는 등 키움의 외인 에이스다운 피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무대를 거쳐간 투수 중 가장 컨트롤에 강점이 있다는 평을 듣는 투수인데 이번 시즌에는 삼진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두 팀은 올스타 브레이크 전 가장 중요한 시리즈에 들어가기에 선수와 코칭 스태프 모두의 집중력이 최고조일 것입니다. 쓱은 추신수를 비롯한 타선이 살아났고 키움은 투수력에 힘이 좋습니다. 비록 요키시가 이번 시즌 쓱 상대로 한 패가 있긴 하지만 최근 안정적으로 이닝을 소화하고 있고 원정에서 강하기에 QS를 기대할 만합니다. 키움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롯데와 한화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인복은 최근 5경기에서 4차례의 QS를 포함해 4승을 따내며 최고의 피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5선발 후보 정도로 평가받았던 투수인데 이제는 롯데의 국내 에이스 역할을 충분히 해주고 있죠. 반즈와 더불어 팀에서 가장 많은 승리를 따낸 선발인데 안정적인 제구력 외에도 구위도 수준급입니다. 장민재 역시 이인복 못지않은 상승세입니다. 최근 4경기에서 승리는 한 경기에 불과하지만 그 기간 모두 5이닝 이상을 소화했고 2실점 이하로 상대 타선을 막아냈습니다. 구위에 강점은 없는 투수이지만 4가지의 브레이킹볼을 뿌리며 타선과 수싸움을 하고 있죠.
이인복은 안우진과 소형준을 제외하면 이번 시즌 국내 우완 선발 중 최고의 페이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홈에서도 강점이 있고 최근 페이스가 절정이기에 호투를 기대할 만하고요. 부진하던 타선이 지난 일요일 살아난 롯데 타선이 득점 지원도 해줄 것이기에 롯데가 승리할 것입니다. 롯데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NC와 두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민혁은 최근 7경기에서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QS가 4경기고 직전 등판에서도 상대를 2실점으로 막아내며 5이닝을 소화하는 등 선발 역할은 충분히 하고 있죠. 팀 타선의 지원을 받았다면 충분히 2, 3승 정도는 따낼 수 있었습니다. 곽빈은 최근 부침이 큽니다. 2연패를 당했고 꾸준히 볼넷을 평균 3개 이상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 위에 강점이 있는 투수로 삼진을 많이 뽑는 투수로 성장할 것으로 보였는데 씩씩하게 직구 위주의 경기를 했던 것과 달리 이번 시즌 브레이킹볼 비중을 늘리며 외려 성적이 떨어졌죠. NC는 박건우가 이 경기에 돌아올 것으로 보이지만 박석민과 노진혁 등이 엔트리 말소됐고 마티니도 왼쪽 무릎에 공을 맞은 여파가 있기에 정상 컨디션이 아닐 수 있습니다. LG를 만나 스윕당한 두산이지만 속구에 강한 타자들은 있기에 신민혁 상대로 쉽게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두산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KT와 삼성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스파이네는 3연패의 시기를 지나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원정에서 상대한 삼성과 기아 상대로 연승을 따냈는데 안타 허용은 있었지만 위기를 확실히 넘겼는데 우타자 상대로 던진 포심과 슬라이더 조합이 위력적이었습니다. 벤자민이 왔다 해도 팀의 1선발로 역할을 해줘야 하는데 휴식기를 앞두고 확실히 살아났죠. 원태인은 3점대 방어율이긴 하지만 최근 실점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4경기에서 3차례나 4실점 이상을 했고 지난 등판에서는 홈런을 3개나 맞기도 했습니다. 패스트볼 커맨드와 로케이션 불안으로 인해 외야로 나가는 타구가 늘어났고 야수진의 도움도 받지 못하고 있죠. 원태인이 KT 타선 상대로 워낙 강한 건 사실이지만 최근 주춤하고 있는 상황이고 팀의 부진이 너무 극심합니다. 오재일과 피렐라, 김현준 등이 타선을 이끄는 삼성이지만 불펜이 무너졌기에 투수진의 안정적인 이닝 삭제를 기대하기 어렵겠습니다. KT의 승리를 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